이렇게. 어, 됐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어, 네. 오케이. 이 정도. Hello. Hi, hello, 안녕. 네, 반갑습니다. 어, 머리가 어떻게 돼 있는겨? 에, 쭉 뻗어라. 어, 됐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인스타 라이브를 또, 또 하게 됩니다. 그래요. 다들 잘 지내셨죠? 다들 잘 <clears throat> 들어가고 계신가요? 혹시나 말소리가 안 들린다거나 막 그런 건 없죠, 지금? 잘 들리죠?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리죠, 지금? 잘 들릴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들리죠? 네, 네, 확인했습니다. 확인 완료를 했습니다. 아, 오늘 추운데도 또 보러 와주신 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저께 비가 살짝 내리고 난 후라서 그런지 이제 날씨가 기온이 확 떨어졌어요. 그쵸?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 감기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어쩔 수 없이 겪고 있는 그 전염의 코로나와 감기가 또 이렇게 섞여버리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잖아요. 그쵸? 항상 건강을 챙기시고, 네, 그렇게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그, 그 뭐지? 창업하고 왔습니다. 네.
어, 이 정도 기온이 내려간 거면 아마 서울, 아, 부산도 아마 좀 이제 영하로 떨어지지 않을까요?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꼭 따뜻하게 입고 오셔야 됩니다. 옷은 가볍더라도 목도리 하나라도 준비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 오늘 하면서 그, 네, 기장을 줄였는데, 그, 기장을 줄였는데, 제가 너무 앞서가면서 이렇게 해서 그런지, 그, 기장을 줄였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밟았어요. 오늘은 제가 실수한 겁니다. 제가 실수한 것이고, 제가 밟은 것이니까, 아, 여러분들, 그, 우리, 혹시나, 혹시나 누군가가 잘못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잘못한 것이기 때문에, 예, 앞으로 제가 조심하겠습니다. 그 기장은 이미 다 처리를 해놨어요. 그렇지만 제가 밟은 겁니다, 오늘은. 제가 너무 앞, 앞으로 쏠려가지고 위로 이렇게 훅 걸어가고 하는, 빠르게 걸어가고 막 그래서 그렇게 된 거니까, 네. 아유, 옷이 나쁘다니요. 열심히 만들어 주셨는데. 네. 제가 어떻게든 그, 저도 찌직 소리 듣고 놀랬어요. 아우, 깜짝 놀랐습니다. 어우, 저 때문에 지금 찢어져가지고 제가 지금 하, 좀 마음이 좀 안 좋습니다. 제가 밟아가지고 제가 찢은 거니까요. 네. 어떻게든 다시 원상 복귀가 될 수 있도록 제가 조심해서 한 번 더 체크를 하겠습니다. <laughs> 그쵸? 예. 아니, 빨간 옷 계속 있을 거예요. 예. 그쵸? 네. 아, 그건 그렇습니다. 네. Good night 팝 오빠. 아, 네. Good night. Good night. 네. 중간에 이렇게 또 옷핀으로 그 사고 제가 찢은 것 때문에 옷핀으로 하고 왔는데도 얘가 어쩔 수 없이 좀 옷 무게 때문에 밑으로 좀 떨어진 거예요. 예. 다시 밟아서 그렇게 된 게 아니고 충분히 옷핀으로 고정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중간에 또 그렇게 된 건 이 옷 무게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 혹시나 안 해줬다라는, 조치를 안 해줬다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이 또 계실까봐 조치를 받고 나온 겁니다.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기장은 다 처리가 됐습니다. 하지만 제가 너무 빠르게 걸음을 걷고 펄럭거리면서 사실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밟은 겁니다. 네, 제가 밟은 거니까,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게 보시는 분들은 이제 그, 그 사정을 모르실 수가 있으니까, 네, 제가 밟은 거니, 네, 충분히 조치도 잘 해주셨고, 네, 제가 밟은 겁니다. <laughs> 음, 사실 그 오늘 이렇게 라이브 방송 킨 데는 사실 이유가 음, 그 말씀드릴 게 좀 있습니다. 사실 좀 조심스러운 건데, 음, 이거를 제가 말을 해야 되는지 누군가가 얘기를 해야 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그래도 뭔가 팬카페나 이런 데 공지사항으로 해놓는 것보다는 그래도 제가 직접 말씀드리는 게 좋겠더라고요. 회사로 공지를 이렇게 띄우면 뭔가 누군가를 겨냥해서 막 하는 것 같이 막 그런 걸 수도 있- 그런 걸로 들릴 수도 있고 오해의 요지가 있어가지고 제가 직접 말씀드릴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뭐냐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공연을 찾아와 주시고 저를 한 번이라도 더 보러 와 주시고 하는 거에 대해서 저는 정말 마음 깊이 고맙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사실 그 퇴근길, 사실 저희가 퇴근길을 하지는 않잖아요. 하지는 않잖아요. 하지는 않는데 이게 그 다른 이제 그 공연을 보고 나오시는, 다른 극장에서 보고 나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길을 지나가시는 그 뮤지컬을 본 분들도 계시잖아요. 근데 사실 이제 널찍이 조금 어느 정도는 거리를 두고 이렇게 이제 가는 길을 이제 보시, 보시려고 이제 기다리시는 그게 되는데, 아, 사실 그게, 음, 지침상 이제 안, 아직까지는 안 된다는 게, 에, 서로 이제 조심스럽게, 예, 그렇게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기다려 주시는 것도 전 너무 감사해요. 그냥 살짝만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이렇게 가고 싶은데 그게 저, 저 또한 또 발걸음이 좀 잘 안 떨어져요. 그래가지고 잠깐이라도 인사하고 이렇게 가는 모습이 보이면 다른 공연을 보고 나오시는 분들이 그걸 또 오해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 그리고 그 건물 앞에 이제 이렇게 일, 일렬로 싹 서 계신데 사실 그 건물 자체도 이제 가게다 보니까 그 가게에서는 뭐라고 하신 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혹시나 그분들에게도 혹시나 좀 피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고, 그리고 그 서 있는 그 자체로도 혹시나 우리 저를 보러 와주신 분들에게도 피해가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있어요. 왜냐면 워낙 서로 그런 퇴근길 부분이나 이런 것은 예민한 부분들이 있으니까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 팬카페에 뭔가 공지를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제가 얘기를 하는 게 맞는가, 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음, 워낙 감사하고 고마우신 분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직접 이렇게 좀 마음을 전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오늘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립니다. 사실 그 너무나 그 자체로서 저를 기다려주시고 한 번이라도 진짜 더 본다는 그 마음 자체가 저는 너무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 그렇지만 우리가, 음, 저에게는 뭐 어떤 얘기가 들어도 상관없습니다. 저한테 뭐라고 하는 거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그렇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에게 피해가 갈까봐라는, 네, 그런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어, 그 가게 앞에도 있는 게, 예, 서로에게, 예, 안 좋을 수 있는 부분이 생길 수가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어떻게 얘기를 말씀을 드려야 될지 막 생각을 며칠 동안 생각을 하다가, 아, 이렇게 글 하나 똑 띄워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는 그건 또 예의가 또 아닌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오해 요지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이렇게 직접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정말 민감하고 죄송한 부분이고 저한테는 그 고마운 마음을 어떻게 보면 그, 이런 말 하는 자체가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고 저는 그렇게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서로 조심하는 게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예, 음, 참 그 마음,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죠. 저도 그렇거든요. 저도 예전에 경호 형님 공연 끝나고 막 갈 때, 진주에서 대학가요제 끝나고 갈 때 어떻게든 보겠다고 막 기다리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 마음 진짜 저는 충분히 이해가고 이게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러다가 코로나가 나빠요. 코로나가. 이 코로나 때문에 이게, 응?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나쁜 놈, 이 나쁜 것이 사라지지가. 그러니까 여러분들, 음, 될 수 있으면은, 어, 이제 그 혹시나 또 춥잖아요. 추, 추우니까 거기 서 계시면 또 어떻게 되겠어요? 감기 걸린다고. 네. 거기 또 서 계시면 찬바람에 감기가 걸립니다. 여러분 건강상의 마인, 건강상의 그런 이유도 있으니까, 예, 예, 꼭, 어, 다음부터는 혹시나 앞에 서 계실, 네, 그렇지는 이제 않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네. 응? 푸학? 어, 푸학이 왜 나와요? <laughs> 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서로가 이제 그런 게 있으니까. 아유, 아닙니다. 이런 말을 또 드리, 이런 말씀 또 드리는 게 좀 또 제 마음에도 좀 많이 걸리고 해가지고 지금.
아유, 아니에요. 회유하는 이방원. 회유. <laughs> 네. 네, 여러분 너무 죄송합니다. 진짜. 너무 죄송해요. 예. 아유, 동신아, 너, 넌 서 있어. <laughs> 앉지마, 서 있어. <laughs> 네. 우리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네, 서로에게 안 좋은 게 없도록, 네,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예. 저는 그냥 이렇게 싹 가도 돼요. 가도 되는데 좀 마음이 좀 그래가지고. 동시에는 물구나무서. <laughs> 어, 그래, 그래. 딱 마음이 맞네. 물구나무 서 있을게. 그래, 그래. 맞아, 맞아. 네네. 아, 그리고 이제 또 부산으로 우리 오시는 인기영상 콘서트를 또 보러 오시는 많은 분들께도 참 미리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게 일요일이고 오시는 그게 참 쉽지 않은 그런 결정이고 그런 시간인데 오시는 분들에 한하여 또 정말 그 발걸음이 헛되지 않도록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 또 했으니까 꼭 와서, 네. 어차피 저는 그날 쓰러질 겁니다. 네, 쓰러질 거라서 괜찮습니다. 네, 마음 놓고 편하게 보십시오. <laughs> 편하게 보십시오. 이번 주 일요일입니다. 이번 주 일요일 부산 소향시어터에서 인기영상의 콘서트를 진행합니다. 공연장 문 닫고 열두 시까지 하라고요? 네, 철, 철컹 철컹 가야죠. 네. <laughs> 네, 아예, 아예 뭐 도망만 가나요? 아, 도망 안 가죠. 네. 아, 쓰러져도 거기 쓰러질 겁니다. 네, 편하게 보십시오. 네. 아이, 그럼요.
어, 동신아, 맞아요. 우리 인기현상 단권이요, 인기현상. 안 쓰러집니다. 아, 전 쓰러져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이번엔 모르겠어요. 예, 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마 그게 뭐 그건 아니고 이번 인기현상 콘서트가 아마 가장 많은, 개인적으로는 저가 가장 많은 것들을 쏟아내, 쏟아내는 무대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모두가 그럴 겁니다. 예. 동신아, 매일매일 기다려야 한다고 해. 하라고. 해줘. 해줘. 물구나무 서서 해줘. <laughs> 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진짜 오셔서 편안하게 즐겨주세요. 진짜로. Thank you. 아, 이제 저는 너무 늦은 시간이라 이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뭔가 그 부산 콘서트에 대한 자연스러운 스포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네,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넷플릭스 지옥 재밌더라고요. 꼭 보세요. 전 재밌습니다. 뭔가 이 요즘 사회를 비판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뭔가 제가 하고 싶은 막 그런 말들도 대사에 막 있는 것 같고 괜찮더라고요. 네, 아이 그럼 가야죠. 제가 사실 오늘은 그 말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그거 그거 때문에 전화도 한, 야 전화란다 인스타 라이브를 좀 킨 거기도 하고. 네, 지옥 재밌어요. 볼만하더라고요. 아, 잔인하다고요? 어, 그쵸. 이 잔인한 장면들이 좀 있긴 있죠. 근데 그렇게 실감나게 표현을 좀 해줘가지고 오히려 그 지옥이라는 제목에 맞게끔 잘 사는 것 같아요. 네. 잠시만요. 오늘 넷플에서 터미네이터 투 보셨어요? 저는 어제 봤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도, 그 전에도, 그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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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에도 저는 터미네이터 투를 아주 사랑합니다. 예. 이, 이게 감독판이 있고 감독판이 아닌 게 있는데, 아, 넷플릭스에서는 감독판으로 이렇게 푼 것 같더라고요. 예. 더 재밌게 봤습니다.
예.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고생하셨어요. 네. 터미네이터 투 꼭 보시고, 어, 시간 나시면 포레스트 검프도 한번 보세요. 재밌습니다. 네. 아유, 또, 아, 안 돼. 또 터미네이터 얘기 나오면 또, 또 안 되죠. 음. 제일 최근에 나왔던 그 터미네이터는 그냥 투로 보시고 즐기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네. 들어가십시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되시면 한번 보세요. 재밌습니다. 네, 창업 끝나면 보시는 걸로. 들어가세요. 그죠. 굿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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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밤. 들어가세요. 뿅!